사소한 일에서도 성급하게 처리하지 말라. 일상의 사소한 일에서도
이, 이 뒤에, 뒤에 걸렸네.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이거 잘라야 되네. 야, 여러분, 오늘은 음, 찌맛만 실컷 보고 있습니다. 음, 참 찌만 봐도 힐링되고 좋은 것 같아요. 찌만 바라보고 있어도 좋고 힐링됩니다. 우와, 우와,
왜?
한 마리 물고 있어. <laughs> 와, 야, 여러분, 이 자동빵, <laughs> 자동빵, 와, 와, 멋진 붕어 자동빵.
얼마나 커?
월척인데, 월척이 자동빵. <laughs> 자동빵. 우와. 여러분, 이 월척이 자동빵. 와, 좀 쉬었다 나왔는데 자동빵 되어 있어요. 월척이 멋진 붕어가 자동빵이 되어 있습니다. 와, 대박 대박. 야, 여러분, 너무 오늘 입질이 너무 없, 없어가지고 열두 시부터 좀, 좀 쉬고 지금 두 시 됐는데, 아, 조금 잠깐 잠이 좀 들었어요. 쉬면서 잠깐 잠이 들어가지고 기도하고 나왔는데, 아, 찌가, 찌가 엉뚱한 데가 있어가지고 채보니까, 야, 자동빵 아홉 치 이십구 센티미터짜리, 와, 거의 뭐 월척급 붕어가 자동빵 돼, 멋진 붕어 자동빵 되어 있네. 오늘 정말 이, 이 둔풍에도 이 배수가 돼가지고 물이 없어가지고 그런지 입질이 너무 없더라고요. 작은 거 한 마리 잡고 좀 낙심도 되고, 아, 이거 오늘 막 안 되겠다 그러면서 그냥 좀 쉬고 나왔는데, 와, 잠깐 눈 붙이 나왔는데 멋진 놈 자동방 되어 있습니다. 야, 참 이 낚시는 모를 일이고 언제 뭐 어떤 녀석이 물어줄지 모르니까 음, 낚시만 하면 안 될 것 같습니다. 끝까지 끝나야 끝나는 거고 끝까지 해봐야 되는 것 같아요. 그래서 뭐 잠이 확 깨고 해가지고 다시 낚시 시작해 봅니다. 새벽에, 야심한 새벽에 입질이 좋은 녀석이 있을 수도 있으니까 집중해 보겠습니다. 대박, 대박 났다. 뭐야? 아니, 대박 났어. 우와, 우와, 안 올라온다. 뭐, 뭐야 도대체? 뭐야? 거북이 아니야 또? 거북이 안 올랐어. 거북이 자라. 자라가 안 올릴 수 있어요. 이놈 자라 같다. 아, 이, 이 자라, 자라. 와, 엄청 무거워 안 올라오는 거야. 도대체 뭐야? 올라온나? 이 자라가 안 올라오더라. 이 자라 맞지? 이봐, 이봐, 이봐. 엄청 큰 자라야. 아, 아까도 자라였구나. 우와, 대박이다. 이야. 아니, 아까 전에도 세게 쳤는데 확 끊겨버리면. 이거 쳤는데 안 올라온 거 있죠? 아니, 돌멩, 돌멩이 그런 것처럼. 우와. 큰, 잘해, 잘해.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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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놈이 무거워가지고, 아, 이, 이 또 뭐, 안 올라오네. 아까부터 자라가 머리 빼꼼 내려보더라고. 우와. 대박 나쁘다. 이야, 크다, 커. 이 일 킬로그램 넘겠다. 우와, 이놈 봐라, 힘센이다. 우와, 내가 깜짝 놀랐네. 이게 힘을 안 빼네. 우와, 너무 크다. 우와, 무지막지한데. 대박, 대박. 우와, 우와. 이거 얼마 제가, 이 뭐야, 이거. 거북이가 자라야, 이거. 우와, 이거 똥구멍 걸리는 건 뭐요? 이야, 이거. 어? 아, 그 똥구멍이 걸려붙다. 그래서 그렇구나. 와. 이게, 똥구멍이 걸려가지고, 엄청 큰 놈이 똥구멍이 걸려가지고, 그래, 안 오른다. 아, 놀랐네. 놀라 뒤지라겠네. 와. 와, 이 거북이가 자라야. 거북이네. 세상에나.
이, 아니, 분명히 입질하고 싹 끌고 왔는데 이 세상에 무슨 이런 일. 와, 이 거북이가 찌가 쫙 내려가길래 챘는데 안 올라오는 거예요. 와, 그래가지고 뭐, 너 진짜 완전 대물인 줄 알고, 와, 위에 올라오질 않아가지고 땡겼는데 보니까 거북이, 거북이 엄청 큰 거북, 거북이 일 킬로그램 넘는. 와, 이, 이 뒤에, 뒤에 걸렸네. 와, 진짜 깜짝 놀랐네. 와, 이거 잘라야 되겠네. 이야, 무슨 이런 일이 세상에나. 와, 여러분, 와, 오늘 아침에 붕어는 안 잡히고 거북이만 한 마리 잡았습니다. 거북이. 와, 거북이가 한 삼 킬로그램 되겠네요. 찌가 쫙 내려가길래 챘는데 안 올라오는 게 안 올라와. 그래가지고 와, 이거 진짜 대물을 걸었구나. 음, 너무 좋아가지고 막 땡겼는데 하도 안 올라와서 물을 수심이 얕은데 끝까지 와보니까 거북이, 거북이 한 삼 킬로그램 되는 거북이. 뒤 꽁무니 쪽에 예, 그, 그, 그 뭐, 뚜껑이 바늘에 걸려가지고 쭉 내려가는 거. 난 물고 내려간 줄 그래. 그 뒤로 당기니까 그게 나오겠습니까? 와. 그래도 그 앞에 사실은 이제 입질이 왔을 때 또 끌고 내려가 너무 세게 당겨가지고 바늘이 떨어졌는데, 와, 그래서 제가 아직 초보라서. 그래서 와, 이제 후회를 하고 살짝 당겨 이중 챔질을 해야 되는데 너무 세게 당겨가 바늘 두 개 다 떨어지는 거야. 그래서 딱 준비하고 있다가 이제 또 싹 끌고 내려가길래 살짝 이중 챔질을 딱 멋지게 했는데, 와, 큰 거북이가 뒤 꽁무니 쪽에 걸려가지고 뚜껑이 등, 등, 뚝, 등 딱지가, 와, 희한한 일이 다 했네. 희한한 일이 다 했어. 아, 붕어 멋집니다. 붕어 멋지지? 다음에 만나자.
여러분 반갑습니다. 예쁜 붕어입니다. 야, 오늘은 담양 쪽에 있는 그 오래천, 그 예전에 여기 도시어부 여기 촬영한 그곳입니다. 저는 사실 이 위치를 오늘에 알았습니다. 사실은 이 근방일 건데 자세히 몰랐는데 오늘 어떤 조사님이 여기를 말해 주셔가지고 제가 요 밑에 강에서는 한 적이 있는데 영산강 줄기지 않습니까? 여기 이 오래천에서 한 적이 없는데 예전에 여기 얼마 전에 오볼라 했는데 이 위치가 잘 안 나오더라고요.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몰라가지고 안, 안 왔었는데 오늘 <clears throat> 우연히 이렇게 이제 어떤 조사님이 말씀해 주셔가지고 지금 뭐 그냥 폭염 특보 나오고 굉장히 더울 때입니다. 그런데 오후에 선선하네요. 오후에 이 햇빛이 쨍쨍 안 나고 구름이 좀 끼고 바람이 시원하게 불면서, 아, 집에 덥다고 집에만 있는 거 하나 나와서 이 활동을 하는 게 좋은 것 같아요. 나오니까 분위기가 여러분 보시다시피 너무 좋습니다. 여기 이 줄풀하고 막 마름 막 이렇게 앞에 쫙 예, 있고 여기 <clears throat> 보니까 꽃가루도 막 이렇게 있어 가지고 뭐 찌도 잘 안 보이지만은 분위기가 너무 좋고 고기도 뛰고 있습니다. 근데 여기 봄에는 여기 뭐 자리가 거의 안 비는 그런 곳이랍니다. 옆에 조사님 한 분 또 조금 전에 오셔가지고 제 옆에서 한다 하시네요. 같이 뭐 낚시하는 분은 지금 날이 더워서 거의 없습니다. 낚시하는 분은 거의 없고 저 건너편에 좀 위쪽에 한 분 닐 낚시하고 계시고 고기는 조금 노는 게, 예, 뛰는 게, 예, 이렇게 보입니다. 그래서 분위기는 좋은데 아직까지 제가 옥수수를 다 깨는데 조용하네요. 이 잡어 살치 같은 것도 없나 조용합니다. 여기 여기 뭐 블럭이라고 많은 거 다 있을 건데 저는 하여튼 처음, 처음 해보는데 분위기는 이, 너무 좋아요. 완전 막 이 좋은데 이 천이죠. 그러니까 이게 수심이, 수심이 좀, 좀 그렇네요. 수심이 사오십밖에 안 나와요. 수심이 너무 낮네요. 그래도 뭐랄까, 이 풀, 마름하고 풀 때문에 이게 커버가 되지 않을까, 그렇게 기대하면서 조용하니 해가지고 지금 이제 덮밥도 지금 개어놨는데 덮밥을 옥수수하고 같이 병행해서 한번 해보겠습니다. 야, 여러분, 여기 진짜 그림 같은 포인트인데 수심이 너무 낮아요. 날이 덥고 수심이 낮, 낮으니까 물론 숯불 속에 고기가 있겠지만은 수심이 너무 낮으니까 그런지 어쩐지 입질이 없습니다. 근데 오늘 낚시하면서 드는 생각은, 낚시에서 제일 중요한 것은 <clears throat> 낚시 그 밑밥, 고기밥 같다는 생각이 들더라고요. 그 어디서 하든 뭐 장비가 어쨌든 간에 고기들이 좋아하는 그 밑밥을 달아놓으면 고기들이 아, 맛있는 거 하고 달려들 건데, 이제 그게 이제 각 지역마다 또 조금씩 다른데, 그 지역의 그 연못이나 뭐 강항에 있는 그 고기들이 좋아하는 그 밑밥을 던져 놓으면 입질할 확률이 상당히 높고, 그 다음에 뭐 챔질이나 뭐 낚싯대 끄집내는 거는 그 다음에 또 이제 그, 그 문제지만 일단은 뭐 입질을 해야 되니까 고기들이 달라들면은 잡을 확률이 높고, 우리가 그 사람들도 식당에 음식이 맛있어야 그걸로 가지, 맛없으면 뭐 요즘 뭐 맛없는 고 그제주도 안 갈 거 아닙니까?
혹시 가실 분 계실지 모르겠지만 <clears throat> 지금은 대부분 음, 거지준다 해도 안 갈 것 같아요. 그래서 고기들도 이제 여름에는 덥고 입맛이 없으니까 그 웬만한 맛없는 거는 그냥 안 먹고 자기 입맛에 맞는 구미에 당기는 맛있는 미끼가 들어오면 달라지지 않을까. 아, 오늘 그런 생각을 해봤습니다. 아, 뭐 이건 제 생각이고, 왜냐하면 제가 오늘 미끼가 제 자신이 봐도 좀 마음에 안 드는 거예요. 그래서 어, 그래서 고기가, 아, 이거 고기가 좋아하는 다 미끼를 사용하면 아무래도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 생각을 해보았습니다. 아직까지는 한 번의 입질을 못 받았습니다. 여러분, 야, 멋진 놈 한 수 했습니다. 강붕어. 와, 강붕어 또 멋지게 생겼네요. <laughs> 방금 조금 전에, 야, 이 찌를 쫙 올렸는데 제가 챔질을 천천히 착 했는데 옆에 대를, 긴 대를 챔질을 판 거예요. 놀래가지고 다시 <laughs> 이 짧은데 이거 옥수수, 옥수수가 아니고 딸기 글루텐 먹고 나왔습니다. 와, 붕어가 또 멋집니다. 예쁘게 생기고 멋지게 생겨서 점잖게 해서 조용하네요. 얌전합니다. 애가 놀랬는지. 음, 한 여덟 시, 아홉 시 안 될 것 같은데. 오! 이야, 이게 이거 강붕어처럼 아주 야무지게, 이야, 때깔 좋습니다. 보내주겠습니다. 잘 가라. 야, 여러분, 제아가 한 마리 맞는 것 같죠? 조금 전에 낚시는 제일 중요한 게 그 입밥, 낚시 그 뜻밥, 고기밥, 응? 그게 제일 중요한 것 같다고 제가 말했잖아요. 왜냐하면 고기 입맛에 맞는 그 밥이 들어오면 고기들이 못 참고 그 먹게 되는데, 여름에 더운데 입맛도 없는데 자기 입맛이 안 맞는 게 들어오면 잘 안 먹고, 자기 입맛에 맞는 게 들어오면 먹는다. 그 제 생각인데 그게 맞는 것 같아요. 왜냐하면 조금 전에 여덟 시가 한 마리 나온 게 딸기 글루텐 향이 좋잖아요. 딸기 글루텐을 깨가지고 제일 짧은 데 넣어놨는데 찌가 쫙 올라오는 거예요. 그래서 천천히 기다렸다가 쫙 들었는데 옆에 긴 데를 들은 거예요. 너무 놀라가 놓고 다시 들은데 마침 잡았습니다. 맛있으니까 쪽쪽 빨고 있다가 걸린 거죠. <laughs> 그래서 여러분, 그 저는 딸기를 딸기 글루텐 뭐 그렇게 좋아하진 않는데, 만약에 그 뭐죠? 그 잡고기가, 잡고기가 없을 때는 딸기 글루텐 같은 거 좋을 것 같네요. 잡고기 없을 때는. 제일 무난한 게 막 그냥 옥수수 글루텐인데, 잡고기가 없을 때는 맛있는 향이 나는 그런 딸기 글루텐 가는 것도 괜찮겠다. 어찌 보면 오늘의 그날이 아닌가 그런 생각도 제가 해봅니다. 여러분, 야, 요 귀여운 녀석이 와, 통통합니다. 무슨 뭐 아직 산란 아닌 것처럼 통통한데, 아, 이쁘네요. 아이고, 여러분, 와, 아직 산란은 아닌 것 같아요. 통통한데 한 여섯 시 밖 일곱 시 되겠나? 근데 통통해요. 네, 초록초록하게 이쁜 놈이 날라오네요. 이야, 야, 오늘 제가 제 생각 느낀 점을 말했는데 그것이 정답이 된 것 같아요. 이야, 그러니까 그, 음, 그, 거기가 어디든 간에 거기에 있는 고기들이 음, 좋아할 만한 그런 미끼가 들어가면은 입질을 한다. 근데 그거를 잘 알 수가 없죠. 그래서 그걸 못 맞추면 고기가 입질을 안 할 수도 있고, 또 뭐 물론 고기가 없는 데는 할 수 없지만 고기가 있는데 잘 안 무는 거는 어, 그 미끼가 고기 그 자기들 취향에 안 맞으면 잘 안 먹을 수 있다. 이것이 낚시의 가장 중요한 포인트다. 아, 요거, 요거 좀 적어 놓으시고 한번 참조하시면 아마 좀 더 고기 예쁜 붕어를 볼 확률이 높지 않을까 그런 생각하고, 저도 아, 오늘 이 깨달음을 가지고 어, 좀 더 미끼에 미끼에 신경을 써서 이렇게 하도록 해야 되겠다라는 생각을 합니다. 앞으로 해야 되겠습니다. 음. 여러분 지금 한 시가 열 시 좀 넘었는데, 아, 어쨌든 이 자연 속에서 물소리 듣고 또 벌레 소리, 새소리 들으면서 찌를 바라보고 있으니까 좋습니다. 힐링이 됩니다. 뭐 바쁘게 사시는 분들한테는 뭐 죄송하고 사치스러운 소리다 이렇게 말씀하시겠죠. 그러나 이제 너무 스트레스 받고 너무 힘들고 지치고, 아 이제 도저히 막 못하겠다, 정말 힘들다, 내려놓고 싶다, 이제 그런 분들은 조금 내려놓고 휴식이 필요한 분들 있잖아요. 자연인 같은 것도 보면 보통 이제 그 의술로도 안 되고 힘들다, 세상 의학도 힘들다 하실 때, 그 병원에서도 힘들다 할 때 이제 뭐 죽으면 죽으리라 하고 그 산속에 들어가는 그런 경우 많잖아요. 제가 자연인 보니 그렇더라고요. 그래서 이제 산속에 들어가서 그것은 뭐 죽으면 죽고 이제 마무리하겠다는 거죠. 삶을 살고. 그래가지고 이제 마음을 비우고 들어가서 뭐 되는 대로 막 자연식 먹고 나물 뜯어가지고 뭐 그냥 막 무침 먹고 된장에 뭐 김치하고 그래가지고 막 좋은 공기, 좋은 물, 산소 이런 거를 이제 매일 들어 먹고 자연 속에 있으니까 건강해지는 거죠. 좋은 공기 먹고 자연 속에서 자연식하고 그럼 점점 건강해지는 거예요. 그럼 운동하고 뛰어다니고 막 할 게 없으니까 산에 약초를 다니고 그러니까 이제 그 모든 스트레스와 걱정, 의심을 내려놓으니까 몸에 이제 치유가 일어나는 거죠. 자연 치유. 그 동물들도 그 상처를 입으면 깊은 숲속에 들어간답니다. 그리고 가만히 웅크리고 있으면 그냥 자연 치유가 된다 하더라고요. 그냥 아무것도 안 먹고 그냥 가만히 엎드려가 이제 이제 응? 그렇게 있으면 싹 치유가 되는 거죠. 하나님께서 그렇게 만들어 놓은 것 같아요. 인간도 사람도 피곤하고 지치고 이제 다 그거 할 때 내려놓고 다 산속에 들어가 있으면 치유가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힘들고 지루하고 뭐 이렇게 마음이 낙심되고 힘든 분들은 이 낚시도 하나의 어떤 좋은 치유제처럼 그렇게 된다라고 저는 생각하고, 뭐 제가 사실 그렇거든요. 제가 많이 힘들었었는데 정말 다 내려놓고 정말 시골에 들어가 좀 쉬고 싶다 이랬는데 그렇게 됐어요. 그래가지고 뭐 또 낚시를 좋아가지고 우연히 해보니까 너무 저 이 취미가 낚시가 맞는 거예요. 그럴 때 너무 재밌더라고요. 대나무 꺾어서 하는데. 근데 하고 싶은데 이제 일을 해야 되니까 소 꼴 먹이고 뭐 소풀 베고 밭에 일하고 나무하고 이러니까 이제 낚시할 시간이 없는 거죠. 말 안 들으면 혼나니까. 그랬는데 지금 이제 시간이 나서 이렇게 하니까 너무 좋네요. 너무 좋고, 음, 보통 이제 퇴직하시고 시간 나시는 분들이 산에 많이 가는데 산도 좋죠. 산도 좋은데 낚시를 한번 해보시길 권면합니다. 낚시도 좋습니다. 네, 마음의 치유가 되고 좋아요.
되는데
와, 우와,
그렇게 안 그럴 것 같은데.
우와, 이야, 완전 대박입니다. <laughs> 진짜 멋진 붕어. 와, 우리 옆에 조사님 잡았는데, 와, 너무 큽니다. 이거, 와, 진짜 빵 좋고, 야, 옆에 조사님 멋진 붕어 잡았습니다. 축하드립니다. 와, 우와, <laughs> 멋집니다. 와, 와, 여러분, 진짜 멋진 붕어. 와, 개척 한번 해보겠습니다.
대고 삼십이. 와, 이게 빵이 너무 좋아가지고, 와, 엄청 엄청 큰데 삼십이네요. 우와, 진짜 멋집니다. 붕어가 너무 멋져요. 빵이 막 빵빵합니다. 아, 멋진 강붕어. 이야, 여러분, 이 옆에 조사님이 월척을 잡았습니다. 와, 엄청 튼튼한 빵이 막, 와, 엄청나게 살이 쪄가지고 빵빵한 삼십이. 와, 엄청 커 보이더라고요. 삼십인데 막 붕어가 멋지네요. 아주 튼실해 보입니다. 저도, 와, 저도 제가 정신이 바짝 들립니다. 정신 바짝 차리고 한번 해보겠습니다. 이야, 멋진 붕어였네요. 강붕어가 아주 막 멋지게 생겼습니다. 튼튼하게. 어, 그 저수지 붕어는 좀 예쁘고 칼칼한데 강붕어는 뭔가 모르게 또 더, 더 튼실하게 보입니다. 튼실하게. 아무래도 강에 살려면 좀 더 튼튼해야 되겠죠. 이야, 분위기 죽이는데 입질 쫙 해줘야 되는데 저는 작은 거 여덟 지, 여섯 지만 잡았습니다.